유리수의 곱셈과 나눗셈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덧셈, 뺄셈 할 때도요, 굉장히 방법이 다양하게 각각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뺄셈은요, 덧셈으로 고쳐서 계산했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에 덧셈 하나로 여러 가지 계산을 할 수 있었어요. 그쵸? 자, 여기 보이는 나눗셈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여러분이요, 곱셈을 우선 곱셈 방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자, 먼저 유리수의 곱셈과 나눗셈에서 먼저 곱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자, 곱셈에서도 부호가 같은 두 수의 곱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호가 같은 두 수의 곱셈이다. 자, 부호가 같다라는 거는요, 플러스 플러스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거나. 그렇죠. 자, 플러스 부호와 플러스 부호를 곱하게 되면 그 결과는요, 바로 플러스가 됩니다. 즉, 플러스라는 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수들이잖아요. 예를 들면 2와 3, 플러스 2 플러스 3이라는 건 각각 2와 3이란 얘기죠. 2, 3은 6. 여러분이 충분히 알고 있는 수였기 때문에 간단하게 곱셈에서 결과가 플러스가 그대로 나온다라는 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곱했는데요. 자그마치 플러스가 됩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 이건 왜 그럴까요? 자, 예를 들면 바로 이런 거지요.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 계산을 우리 지난 시간 덧셈 뺄셈 할 때 같이 알아봤던 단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비어있는 통에서요, 마이너스 단추 3개를요, 마이너스 단추 3개를요. 자, 여기 마이너스라는 거 보이죠? 우리 부호는요, 서로 반대되는 성질의 것을 부호로 나타냈었잖아요. 넣는다 하면 플러스, 넣는다와 반대인 꺼낸다 하면 마이너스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마이너스 단추 3개를요, 두 번이나 꺼낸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비어있는 곳이거든요. 마이너스 단추 3개를 꺼내고 싶은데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럴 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뭐를 할 수 있다? 자, 일단 마이너스를 좀 만들어줘야 되겠죠? 마이너스가 3개 이렇게 있으면 좋겠지만 사실 비어있는 곳에 마이너스 3개를 갑자기 넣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는 이렇게 세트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결국엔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 하나는 0으로 아무것도 안 갖고 온 것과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자, 마이너스를 두 번이나 꺼내야 되니까 자, 여기도 마이너스와 플러스 이런 세트를 또 3개 가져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단추 3개를요, 두 번이나 꺼내겠습니다 하고 한번 꺼내볼게요.
자, 이렇게 두 번, 한 번 꺼냈고요. 두 번 꺼냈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플러스 단추 3개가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결과가 플러스 6이 된다. 즉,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음수를 곱하면 결국엔 양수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곱셈을 볼 때는요. 부호가 다른가 같은가를 확인하시는 거예요. 일단 같으면 플러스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로 부호가 같은 경우에 봤으니까 부호가 다른 경우를 볼게요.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입니다. 덧셈 아니죠? 곱셈이죠? 네, 곱셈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예를 들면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그 결과는 뭐가 된다? 그렇죠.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또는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곱할 때도 마찬가지 그 결과는 항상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면 플러스 2와 마이너스 3을 곱해보자 라고 하면요. 둘이 부호가 다르죠. 다를 때는 부호를 마이너스라고 해주고요. 2, 3은 6이다. 즉, 부호를 일단 먼저 결정해 놓고 절대값에 곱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2 곱하기 플러스 3이다. 이럴 때도 마찬가지 부호가 다르니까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로 결정해 놓고 절대값에 곱을 해주면 되겠다. 자, 그러니까 간단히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 간단하죠? 자, 곱셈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플러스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뭐 이렇게 부호에 따라서 결정하는데 부호가 한쪽이 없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 어떤 경우에 부호가 없냐? 부호를 갖지 않는 수. 그렇죠. 유리수 중에 유일하게 0이 하나 있었죠. 자, 어떤 수와 0을 곱하게 된다고 하면 이때는요. 항상 그 결과는 0입니다. 어떤 수에다 0을 곱해도 결과는 0이죠. 앞에 있는 부호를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결과가 0이라는 사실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번에는 나눗셈 방법으로 갈게요. 자, 곱셈을 해봤으니 이번에는 나눗셈도 해봐야 되겠죠. 자, 나눗셈을 할 때는요. 아까 앞에서 미리 얘기했을 거예요. 나눗셈 방법이 뭔가 새로운 게 탄생되는 것이 아니라 곱셈 방법으로 자꾸 되돌아갈 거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죠? 자, 일단 먼저 나눗셈에서는요. 역수라는 개념을 먼저 알아줘야 되겠는데 역수라고 하는 거는요. 두 분수를 곱했을 때 그 결과가 1이 되는 두 분수를 서로 역수라고 불러줍니다. 자, 여러분이 나눗셈에서 미리 알아줘야 되는 건 뭐다? 역수다. 두 분수의 곱이 1일 때 두 분수는 서로 역수이다. 즉, 다시 말하면요. 여러분이 역수라는 개념을 알고 있었습니다. 언제 알고 있었냐면 분수의 나눗셈 할 때 있었잖아요. 그쵸? 자, 그럴 때 분모 분자의 위치를 나누어 곱한다라고 하거든요. 자, 그럴 때 분모 분자의 위치를 바꾸어서 곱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런 걸 보고 역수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5분의 6에다가 어떤 분수를 곱해야 1이 될까요? 자, 1이 되려면 결국엔 6분의 5를 곱해야 1이 된다라는 거 아시죠? 아, 요렇게 약분돼서 1이 될 거니까 결국에 역수는 서로 어떤 관계가 있냐면 분모 분자의 위치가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일단 나눗셈은요, 역수라는 걸 먼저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나눗셈에서 역수라는 개념이 나올 거니까. 자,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나눗셈 하지 말고요. 역수를 곱해서 나눗셈 대신에 역수를 곱해서 계산하는 방법을 선택하면요. 아, 곱셈으로 바뀌게 되니까 간단하게 우리가 방금 앞에서 배웠던 유리수의 곱셈 방법을 이용하시면 돼요. 자, 부호는요. 일단 곱셈과 같은 방법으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부호는 곱셈과 같은 방법으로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3분의 2 나누기 6분의 8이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이너스 6분의 8이다. 자, 이런 나눗셈이 있다고 하면 우린 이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플러스 3분의 2 앞에 나눠지는 수는 그대로 두고요. 나누는 수의 분모 분자의 위치를 바꾸어 곱해봅시다. 마이너스 8분의 6이다. 바로 요렇게 됐죠? 자, 그러면 역수를 곱하니까 결국엔 곱셈이 됐죠. 곱셈에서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 그죠? 자, 그리고 약분하게 되면 그러니 2, 4, 8. 다시 한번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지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나눗셈 방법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추가해서 우리 계산 법칙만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개념은 자, 곱셈에서도요. 계산 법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덧셈에서 계산 법칙 있었던 거 아시죠? 자, 이번엔 곱셈의 계산 법칙입니다. 덧셈에서도요. 덧셈에 두 수를 2와 3을 더할 때 2와 3을 더하나 3과 2를 더하나 이렇게 위치를 바꾸어도 결과가 같았던 교환 법칙이라는 게 있었죠. 덧셈의 교환 법칙. 바로 마찬가지로 곱셈에서도요. 곱셈의 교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곱셈의 교환 법칙. 즉 우리가 곱셈에서 생각해보면 2, 3은 6, 3, 2는 6. 결국엔 순서를 바꾸어서 곱해도 결과는 같잖아요. 그죠? 자, A와 B를 곱하나 B와 A를 곱하나 그 결과가 같다라는 게 곱셈의 교환 법칙이에요.
자, 그럼 세수 이상을 곱할 때 곱셈의 결합 법칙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곱셈의 결합 법칙. 자, 어차피 다 곱할 거라면 그때 앞에 두 수를 먼저 곱하나 뒤에 두 수를 먼저 곱하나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즉 A와 B와 C를 곱할 겁니다. 그러면 앞에 두 수 A와 B를 먼저 곱해도 되고 아니면 A와 B와 C를 곱할 때 모두 다 곱셈 상태에서는 B와 C를 먼저 곱해도 결과는 같더라라는 게 바로 곱셈의 결합 법칙이에요.